오늘의 주제는 영어 리스닝입니다. 영어 리스닝이 안 들리는 4가지 이유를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를 바탕으로 영어 리스닝을 어떻게 학습해야 되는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얼마나 들리시는지, 어떤 태도로 듣는지 따져가면서 편하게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When you just naturally are yourself doing things, you're going to offend people. You learn early on we're social animals. I have to tailor my behavior. If you go on babbling about all about how you feel and think, etc., and you just say what's the first thing on your mind, you're going to end up having a very, very short career.
첫 번째로는 연음과 액센트 등으로 알고 있는 영어인데 소리적으로 못 듣는 겁니다. 글로 보면은 다 이해를 하는데 리스닝으로는 못 듣는 거예요. 예를 다시 볼게요.
You're going to be saying things that are going to offend people. You're going to be saying things that are going to offend people. You're going to be saying things that are going to offend people.
아마 여기서 that are gonna 부분, that are going to 이 부분이 잘 안 들리는 분들이 계셨을 겁니다. 근데 are going to, 뭐뭐 할 것이다. 이거를 독해적으로는 대부분 아실 거예요. 근데 이게 뭐 연음이나 특히 뭐 영국이나 인도 액센트가 들어갈 경우에는 are going to를 알더라도 소리적으로 캐치를 하지 못하는 경우에. 두 번째 이유는 아예 모르는 영어예요. 이걸 글로 보더라도 난 모르는 영어이기 때문에 당연히 들리지도 않고 리스닝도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If you go on babbling about all about how you feel and think, etc., if you go on babbling about all about how you feel and think, etc., if you go on babbling about all about how you feel and think, etc.,
여기서 if you go on babbling, 그쵸, babbling. 자, babble을 난생 처음 본 영어다? 그러면은 들을 때도 이게 뭐 babbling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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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하나의 소음으로 들리는 겁니다. 애초에 뇌에 없는 영어이기 때문에. 세 번째는 리스닝 속도를 못 따라가는 겁니다. 다 아는 영어예요. 심지어 뭐 연음이나 액센트를 고려하더라도 다 들립니다. 그런데 이해가 안 돼요.
When you just naturally are yourself doing things, you're going to offend people. You learn early on we're social animals. I have to tailor my behavior. When you just naturally are yourself doing things, you're going to offend people. You learn early on we're social animals. I have to tailor my behavior.
방금 예시로 드린 부분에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좀 빨라서 뭔가 놓칠 수 있다 그런 부분인데, 만약에 이러한 문장 길이로 심지어 이 속도보다 조금 더 올라간다? 그러면은 다 들리는데 이해는 못하는 거예요. 자, 리스닝 속도를 좀 낮추거나 또는 글로 봐서 천천히 읽을 수가 있죠. 그러면은 이해될 가능성이 높은 문장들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유는 패턴 부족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If you go on babbling about all about how you feel and think, etc., and you just say what's the first thing on your mind, you're going to end up having a very, very short career. If you go on babbling about all about how you feel and think, etc., and you just say what's the first thing on your mind, you're going to end up having a very, A very short career.
패턴이 부족한 A와 패턴이 풍부한 B가 listening을 어떻게 듣는지 좀 한번 도식화를 시켜볼게요. 자, A의 경우는 패턴이 부족해서 소리, 영어 단어 하나하나 다 뜯어서 집중해서 듣습니다. 들을 때 if you go on babbling all about how you 등 이렇게 하나하나 소리를 다 잡으면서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 반면에 패턴이 풍부한 B는 listening을 어떤 양상으로 듣는가? 덩어리별로 기존에 알고 있는 패턴별로 묶어서 듣습니다. If you go on 하나, babbling all about 한 뭉탱이로, how you feel and think 한 뭉탱이로, 단어 소리 하나하나가 아니라 뭉탱이별로 인지를 해서 이해를 따라가는 거예요. 자, 패턴이 부족한 A의 경우에는 listening 속도가 조금만 빨라지거나 또는 액센트나 연음 등으로 소리가 기존에 알던 거랑 다르게 들린다? 그러면은 listening을 못 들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반면에 B의 경우에는 속도가 빠르더라도 하나하나 시간을 다 쏟는 게 아니라 뭉텅이별로 듣기 때문에 속도가 올라가도 부담이 상대적으로 덜하고, 중간에 그 화자가 발음을 불명확하게 한다던가 또는 그러니까 원어민 입장에서는 명확하게 했는데 내가 하는 소리랑 다르다. 그럼에도 패턴에 맞추어서 내가 알고 있는 원래 영어대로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한국어로 치면 약간 이런 느낌이죠. 작심하고 3일이 바로 나. 그러니까 제가 작심세일 이렇게 말하더라도 작심삼일을 많이 들어본 사람은 작심삼일이라고 바로 이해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세 가지 원칙을 세웠습니다. 첫 번째, 안 들리는 영어를 들리게 한다. 원인 1, 2입니다. 두 번째, 듣는 속도를 높인다. 원인 3이죠. 세 번째, 들리는 걸 더 잘 들리게 한다. 즉, 패턴을 견고화한다. 원인 네 번째입니다. 첫 번째, 안 들리는 거를 들리게. You're going to be saying things that are gonna offend. 여기서 나는 that are gonna가 그냥 소음으로 들렸다. 그럴 경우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면 영어 자막을 켜고 독해적으로 알고 있는 are going to가 실제로 are gonna로 매칭을 시켜주고, 아, are going to가 실제로 that are gonna로 발음이 되는구나. 이거를 매칭시키고 그 자리에서 두세 번 더 들어서 이 연결고리를 강화시키고 넘어가야지, 만약에 이런 작업 없이 그냥 넘어간다? 이 화자가 are gonna 할 때 계속 못 알아듣는 겁니다. are going to를 알고 있음에도 that are gonna를 모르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분석 듣기라고 명명을 하겠습니다. 모르는 게 나왔으면은 멈춰서 분석적으로 영어 보고, 만약 한글 뜻도 모르 한글 뜻 보고 구간 반복해서 한 두세 번 들려봐서 분석적으로 집중해서 듣는 듣기가 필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는 듣는 속도를 올려주는 겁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리스닝 속도를 올리려면은 앞서 말한 분석 듣기를 최소화해야 됩니다. 그냥 편한 상태로 쭉 듣는 시간을 최대화해야 됩니다. 자, 근데 중요한 사항. 내가 마음 먹고 이제부터 쭉 들어야지 한다고 진짜 쭉 들릴까요? 절대 아니죠. 여기서 조건은 뭐냐면은 자료 자체가 내가 자막 끄고 그냥 처음 들었을 때도 최소한 한 50% 이상은 이해가 되는 거여야 됩니다. 그래야지 전체 내용을 따라가면서, 물론 중간에 당연히 안 들리는 게 있을 겁니다. 속도를 못 따라가는 것도 있고. 근데 일단 이 지금 속도를 올린다는 목표에서 본다면은 그냥 계속 밀고 가는 겁니다. 멈추지 않고 그냥 쭉 듣는 거예요. 이건 경험적으로도 듣다 보면은 50에서 60, 70 점점 이해도가 올라갑니다. 물론 이게 100이 되진 않아요. 왜? 리스닝은 속도만 있는 게 아니라 앞서 1, 2번 뭐 연음이나 액센트로 안 들리는 거, 아예 모르는 영어, 이거는 죽치고 듣는다고 절대 들리는 부분이 아닙니다. 다만 속도를 올리는 측면에서는 상대적으로 쉬운 리스닝을 가지고 쭉 듣는 방법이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정답은 이 중간에서 줄다리기가 필요한 거예요. 자, 이유는 이제 아실 겁니다. 아예 나는 그냥 100% 다 듣겠다. 안 들리는 거 구간 반복하고 한영 자막 체크하고 안 들리게 하는 걸 들릴 수는 있어요. 그런데 속도는 계속 늦습니다. 반면에 나는 흘려 듣기만 하겠다? 그럼 어떻게 되죠? 속도는 실제로 올라갈 겁니다. 그런데 내가 모르는 영어들은 끝까지 안 들리는 거기 때문에 자기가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영상에 따라 다르고 레벨과 상황에 따라 다르겠죠. What's the first thing on your mind? 자, 이게 처음부터 완벽하게 잘 들렸다고 칠게요. 그럼 앞으로 나오는 What's the first thing on your mind? 이거는 굳이 들을 필요가 없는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왜냐면은 이거를 만약에 아까 그 영상의 화자보다 훨씬 더 빨리 말하는 화자가 이거를 발음한다면은, 또는 영국이나 뭐 인도나 프랑스나 중국이나 조금 내가 다른 소리를 가진 화자가 이를 발음해버린다면 그래도 여전히 똑같이 이해할 수가 있을까요? 들리는 거를 또 듣는 거는 절대 낭비가 아니라 패턴 견고화 작업입니다. 패턴이란 정의 자체가 계속 반복해서 듣고 노출이 돼서 뇌가 무의식적으로 인지를 하는 건데, 한 번만 또는 두 번만 들었다고 끝난다? 속도가 올라가거나 소리가 조금만 내가 생각한 것과 다르면은 이해를 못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패턴 견고화 작업에는 사실 안 들리는 거를 듣게 하는 것도 중요해요. 새로운 영화 자막 켜고 두세 번 분석 듣기가 당연히 필요합니다. 왜냐면은 내가 몰랐으면은 애초에 패턴 작업이 불가능한 거예요. 아예 모르는 영어이기 때문에.
재미가 없습니다. 해보신 분들은 알아요. 패턴이 견고화 되려면은 여러 번 계속 노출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기서 노출의 조건이 뭐죠? 포기하지 않고 일주일이 아니라 1년 동안 계속 들어야지. What's the first thing in your mind? 이게 A 영상에서도 보고 B 영상에서 보고 C 영상에서 보통 어떻게 되죠? 막 하나 다 뜯어서 듣고 이걸 막 이해하고 외우려고 그러니까 분석 듣기에 너무 치중해서 지쳐버리는 겁니다. 아무리 좋아하는 미드, 아무리 좋아하는 영화로 공부를 하더라도 이렇게 하나하나 다 뜯어가면서 다 들으려고 그러면은 진도를 못 빼기 때문에 재미가 없어지고 결국 패턴 견고화 작업에 필요한 꾸준함을 가지고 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전체 내용에 무리가 안 간다? 안 들린다? 그냥 넘어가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